내 인생이라는 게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게 너무 많다. 쉽게 말해서 놀랬어요. 근데 사람이 이렇게 놀래면은 마음을 좀 내려놓는 방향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어차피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주어진 여건에서 소소하게 만족감을 누리며 살자. 이쪽도 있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반대로 갑니다. 어, 내가 컨트롤 못하는 경험을 한번 하면은 오히려 더 노력해서 컨트롤 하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코로나 기간 동안에 베스트셀러들이 된 책들을 보면은 예전에 비해서 훨씬 더 부각되는 키워드, 돈 버는 법. 미라클 모닝이라는 책도 사실은 아침 시간을 활용해서 촘촘하게 계획을 해서 이 시간을 잘 활용한다는 뜻이잖아요. 이렇게 돈과 시간이라는 이 키워드는 사실은 사람에게 어떤 통제의 상징입니다. 굉장히 불안하고 특히 강박적인 성향이 굉장히 큰 분들은 돈과 시간을 컨트롤하려는 것에 많이 집착을 해요. 내가 컨트롤 안 되는 이 세상이나 인생을 컨트롤할 수 없다는 그 경험을 하면서 거기서 마음을 내려놓고 좀 편하게 지내는 게 아니라 반대로 더 부여잡으려고 내 삶을 계획대로 더 영위하려는 이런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과연 이게 심리적으로 바람직한 흐름일까요? 저는 저의 개인적인 경험보다도 무수히 많은 내담자를 통해서 경험하는 것들이 훨씬 많거든요. 근데 요즘에 많은 분들은 바로 이 흐름 때문에 힘들어해요. 내가 뭘 어떻게 인생을 잘 계획하고 성취할 수 없을 것 같아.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내가 원하는 학과 진학 못할 것 같아. 내가 열심히 준비해서 원하는 직장 못 갈 것 같아. 그리고 그 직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몰라. 이런 불안한 마음에서 참 신기하게도 미라클에 집중합니다. 뭔가 기적이 일어나야 돼. 그래서 미라클 모닝이라는 게 그냥 뭐 모닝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미라클이에요. 아침에 일어나는 것 자체, 그 시간을 활용하는 것 자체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행위를 하면서 행운이 덩달아 올 거야, 이런 심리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이게 그냥 옆에서 보면은 되게 비합리적이고 논리적이지 않잖아요. 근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은연중에 그런 흐름을 가지게 됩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마술적 사고라고 해요. 흔한 예로는 우리가 너무 마음이 불안하고 앞으로 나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를 때 점집에 가죠. 내 앞날을 펴주는 부적을 사서 집에 놓습니다. 이 부적을 놓는다고 나의 미래가 펼쳐질까요? 믿고 싶고 믿게 되는 거예요. 이런 구조가 마술적 사고예요. 근데 이게 공통적인 분모는 마음이 많이 불안하고 강박성이 있고 통제하지 못할 것까지도 다 통제하려고 하고 불확실한 게 원래 세상이라는 거를 인정하기 싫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다 부여잡고 컨트롤하려는 그 이면의 흐름이 있을 때 이렇게 마술적 사고에 집착하게 됩니다. 논리적으로 뭐 왜 그래 이렇게 접근할 건 아니고 이면에 있는 마음, 감정, 특히 불안하구나, 최근에 코로나 시국을 통해서 많이 놀랐구나, 이런 식으로 어떤 행위에 몰두하면서 마음을 좀 안심하게 되는 거구나, 이렇게 바라보면 이면에 있는 심리를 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미라클 모닝도 마찬가지예요. 아침에 뭐 다섯 시에 일어나서 뭐 명상도 하고 좋은 건 다 하죠. 이제 하는 것 자체는 분명히 도움이 되는데 약간 주객이 전도돼서 내가 이거를 함으로써 운까지 더해져서 앞길이 창창해질 거야 라는 이런 흐름을 가지고 거기에 집착하게 되면 무슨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반대로 내가 그거를 어느 날 아파서 못하거나 뭐 상황이 안 돼서 안 됐을 때 마음이 어떻게 되겠어요? 너무 불안해요. 중간에 끊기는 거예요. 그래서 막혀요. 더 불안해져요. 더 집착을 하고, 또는 아예 어차피 이 길은 내가 이제 한 번 실수로 끝났어. 다른 길을 모색해봐야겠죠. 그래서 이제 아침에 안 일어나고 아예 늦잠 자버리고, 이런 게 생각보다 많아요.